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로 번역되었지만 우리는 주와 같이 되리라는 찬송가의 원문 가사는 신약 성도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될 것이라는 성경의 약속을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그 약속은 요한일서 3장 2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이 되리라는 것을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 그대로 그분을 볼 것이기 때문이라. 찬송가의 가사는 먼저 성도들이 이 생에서 직면하는 도전과 투쟁을 인정합니다. 그런 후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이유가 부활의 첫 열매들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변모되리라는 마지막 부르심의 약속이 있기 때문이라고 노래합니다.
성경은 우리네 인생이 고생하려고 태어났다고 말합니다. 찬송가의 첫 번째 구절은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이런 세월의 시련을 겪게 되고 결국 노쇠한 몸만 남게 된다는 슬픈 현실을 지적합니다. 그러나 성도에게는 혼의 구원은 물론 몸의 구속까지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일깨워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처럼 구원받은 성도의 몸이 예수님과 같이 변모되리라는 놀라운 생각, 그 확신에 찬 소망을 함께 송축할 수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재림의 그날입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성도에게 자신을 현시할 때마다 두려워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도닥거려 주셨습니다. 찬송가의 두 번째 구절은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눈 녹듯 사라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노래합니다. 구원받기 전에는 본 적도 없고 들은 적도 없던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받고서는 확실히 눈에 보이고 그분의 음성처럼 귀에도 들립니다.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마지막 나팔 소리에 눈 깜짝하는 순간에 변화되리라는 그날에 대한 약속입니다.
찬송가의 세 번째 구절은 우리가 이 생에서 직면하고 있는 현재의 험난한 길로 인해 낙심하지 말라고 격려합니다. 지금도 걷고 있을 눈물 골짜기에는 사랑의 무지개도 걸쳐 있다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충분하다고 우리의 믿음을 독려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 떠나자라며 자기 양을 부르실 그날 예수님과 같이 되리라는 확신 가운데 있음으로써 지금 여기서도 우리는 안식할 수 있습니다.
찬송가는 마지막 구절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 혼의 소망임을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가 이 소망을 혼의 닻같이 가졌으니 확실하고 견고한 소망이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찬송가는 혼이 구원받았듯 몸도 예수님처럼 변모됨으로써 우리의 모든 부분이 완벽해진다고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때가 언제인지 분명히 밝힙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살아남아 있는 우리도 공중에서 주와 만나기 위하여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는 바로 그때, 휴거의 날에 우리 모두 변모된 모습으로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찬송가 우리는 주와 같이 되리라는 성도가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변화되어가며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살겠다는 각오의 노래가 아닙니다. 성경의 약속대로 이 썩을 몸이 반드시 썩지 아니할 몸을 입고 이 죽을 몸이 반드시 죽지 아니할 몸을 입을 그날을 기대하며 사모하는 찬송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시련과 슬픔을 한순간에 바꿀 수 있는 그날, 우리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환희로 만드는 그날, 우리의 현재의 험난한 길을 불평 아닌 기쁨으로 걷게 하고 있는 그날, 우리의 혼의 구원이 몸의 구속으로 완성되는 그날, 예수님께서 반드시 내가 속히 오리라고 약속하신 그날입니다. 이 찬송가를 부를 때마다 함께 외칩시다. 아멘. 그러하옵니다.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나의 사랑하는 이여 서두르소서.